그 후진학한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진짜 말 그대로 졸업장 따기 위한 느낌밖에 들지 않는다라고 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었는데, 융합보안학과 십구 학번 김민지라고 합니다. 은행 안에 또 보호부서가 있는데 이제 그쪽을 가려면 관련 학위도 있어야 하고, 저는 여기 와서 가장 많이 느꼈던 게 교수님들이 저희에 대한 애정이 많다. 교수님들이 실제로 그 현업의 보안 쪽에 굉장히 이름이 높으신 분들도 많고, 그분들이 저희한테 실제로 생생한 경험담을 들려주시면서 강의를 해주시니까 저는 그 부분이 가장 저희만의 장점이고, 제가 그게 융합보안학과를 선택한 가장 좋은 점이 아닐까. 동기들 중에 그런 쪽으로 이미 네트워크나 뭐 보안 쪽으로 개발자로 있는 친구들도 많이 있고, 스터디를 하면서 많이 친해지고 또 그런 정보 교류를 하는 장이 될 수도 있고 해서 그런.
학교 생활 자체가 좀 많이 궁금하기도 했어요. 융합보안학과 십칠 학번 윤교라고 하고요. 단과대 학생이라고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생각 이상으로 만족하면서 하고 있고, 그리고 포렌식 실습을 할 수 있는 학교가 많지 않다고 전 들었어요. 그리고 디지털 포렌식을 이제 실습할 수 있도록 실습실도 준비되어 있고, 외부에서 이제 디지털 포렌식 전문가분들을 초빙하셔가지고 뭐 특강도 이제 자주 있고.
복수전공 중에 이제 법학과인데 그중에 민법 강의 듣고 있거든요. 융합보안학과 십팔 학번 김도현입니다. 근데 법학 입문 과목을 그냥 별 생각 없이 들었다가 법학 쪽에 좀 관심이 생겨가지고 법학과 복수전공을 하고 있거든요. 포렌식이나 경찰 쪽에 뜻이 있는 사람들이 온다면은 경찰 특채 시험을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막상 와보니까 사람들도 다 이제 연령대도 비슷비슷하고 동국대학교 미래융합대학교에 있는 세 과가 안 맞더라도 들어오시면 이제 복수전공 저희를 통해서 저희 동국대학교에 있는 다양한 과들의 전공도 하실 수 있으니까, 또 경찰 쪽만 있는 게 아니라 또 포렌식도 있고 많으니까 또 복수전공도 할 수 있고 길 많으니까.